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의 임기도 어느덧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일거스와 인천형 직업교육 안심 취업 10년 보장제 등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해 왔는데요.
도교육감은 올해 핵심 과제로 교육 현장 지원 강화를 꼽았습니다. 이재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이 인천 지역 케이블 TV 3사와 신년 대담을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도교육감은 문화운동으로 자리한 일거스와 AI 교육 확대, 인천형 직업교육 안심취업 10년 보장제 등을 임기 내 주요 성과로 꼽았습니다. 특히 중학교 시절부터 고등학교 졸업 후 4년까지 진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인천형 직업교육 안심취업 10년 보장제는 국회와 함께 정책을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제도와 길을 지금 걷고 있는데요. 거기서는 졸업하고 7년 동안 이 생활비 지원까지 포함하는 그런 지원에 관한 제도를 지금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도교육감은 올 한 해 중점 과제로 교육 현장 지원 강화를 꼽았습니다. 이미 미취학 아동 관리와 기간제 교원 호봉 획정 등 교육 현장의 부담 완화 정책을 펼쳐왔던 시교육청. 학교 현장 지원 방안 100선과 33대 과제를 지속 추진하는 한편 사업에 어려움이 없도록 예산 확보에 집중했다고 강조했습니다.
2026년도 예산 편성 과정에서 부교육감을 단장으로 해서 예산 편성 대책 TF를 구성해 모든 사업을 원점에서 재검토했고, 또 가용 재원은 학교 현장과 학생 교육에 우선적으로 집중 편성했습니다.
한편 도교육감은 삼선 도전 여부를 묻는 질문에 현안 해결에 집중하겠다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대신 오는 2월 중 출판 기념회를 열고 시민들과 소통하며 뜻을 정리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도교육감의 신년 대담은 오는 2월 4일 오후 8시 10분 헬로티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의정부시가 새해를 맞아 민생과 일자리 중심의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김동근 의정부 시장은 올해 최우선 과제로 시민 삶과 직결된 민생경제를 꼽으며 좋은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의정부시의 최우선 과제는 민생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서 시민들께서 삶이 윤택하고 도시가 자족성이 높아가는 도시를 만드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중장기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 시스템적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경제자유구역이나 의정부역 역세권 개발이나 이런 굵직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해가는 한편, 또한 우리 소상공인 중심의 경제인 우리 의정부시의 시민들께서 일상적인 경제활동이 활발하게 되어지는 이런 프로그램들 역점을 두어갈 생각입니다. 의정부시에 남은 개발할 땅은 미군이 떠난 공여지입니다. 그 중에 이번에 캠프 레드클라우드 CRC 약 24만 평, 그리고 캠프 카일 약 5만 평, 대략 한 30만 평의 땅에 대해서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하는 것을 추진해 가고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이 꼭 필요한 이유는 우리 의정부시는 수도권 규제 중에서 가장 강한 과밀억제권역의 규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첨단 기업이든 대기업을 유치를 하기가 걸림돌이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캠프 레드 클라우드, 그리고 캠프 카일, 그리고 저희는 좀 더 확장해서 캠프 잭슨까지 경제 자유구역으로 지정을 하게 되면 그곳에 첨단 대기업들을 유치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정부의 30만 평의 규모가 첨단 기업으로 들어오게 되는 경우에는 획기적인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판교에 있는 약 15만 평 정도에 있는 그 공간에서 부산광역시에서 만들어내게 되는 GRDP보다 더 큰 부가가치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의정부의 입지적인 장점 등을 고려를 해볼 때 CRC 그리고 캠프 카일, 캠프 잭슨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경제적 효과는 대단히 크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2026년 병오년 올해는 의정부시가 그동안 추진해 왔었던 일들이 본격적으로 가시적인 성과들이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이 힘을 시민들의 뜻이 함께 모여져서 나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의정부시의 주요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단계마다 시민들에게 함께 설명을 하고 의견을 듣는 이런 기회들을 좀 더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께서 무엇보다 내가 의정부 시민으로서의 자부심, 그리고 의정부가 향후 큰 잠재력을 현실화시켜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자신감을 함께 갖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새해 많은 분들이 이제 또 다른 설을 맞이하게 됩니다. 설 모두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고 그리고 무언가 큰 꿈, 시민으로서의 자부심을 갖는 그런 대화를 많이 나누는 그런 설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서진웅 전 국무총리 정부협력비서관이 21일 오는 6월 열리는 지방선거에 부천시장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서진웅 전 정무비서관은 출마 선언을 통해 새로운 선택, 부천 대전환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경제, 문화 콘텐츠, 교육, 복지, 교통, 공간, 시민주권 등 분야에서 대전환을 약속했습니다. 서진웅 예비후보는 경기도 의원을 거쳐 국무총리 정무협력비서관, 국회의장 정책기획비서관 등을 거쳤습니다.
바뀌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80만 부천 시민과 함께 선언합니다. 토건 중심의 과거를 넘어서 소수의 이익만을 위하는 행정이 아니라 시민의 삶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부천 대전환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즘 바깥에 나가면 말 그대로 살을 애는 추위가 이어지고 있죠. 이번 추위 언제까지 갈지, 또 봄이 오기 전에 이 정도 추위가 다시 찾아올지 자세한 날씨 전망 알아봅니다.
김승배 한국자연재난협회 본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본부장님, 요즘 추워도 너무 추운데요. 이번 추위 예년에 비해 어떤 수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20일이 대한이었는데 절기상 원래 큰 대자 소한보다 대한이 더 추운데 최근 한 10여 년 동안 대한이 그렇게 춥지 않았어요. 그래서 소한 추위가 더 이제 우세하다 이렇게 말했는데 올해 처음으로 이제 그 본래 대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지난 겨울을 돌이켜보면 한 하루 이틀 정도 기온이 뚝 떨어졌다가 바로 기온이 회복되고 이랬거든요. 공기의 순환에 막힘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그 1월 하순에 들어서면서 그동안 내려오지 못했던 북극의 찬 공기가 이제 남쪽으로, 우리 동아시아 쪽으로, 또 저 미국 쪽으로 이렇게 내려갔거든요. 그러면서 이 지역에 큰 한파를 불러왔는데 21일 아침 화천 광덕산은 영하 21.8도까지 떨어져 전국에서 가장 낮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네, 그럼 이번 추위의 원인을 이상기후로도 볼 수 있을까요?
이번에 추운 걸 가지고 이상하다, 이상기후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 원래 이 정도 추위를 보여야 되는데 최근 들어서 안 추웠거든요. 그 안 추웠던 게 이상한 거죠. 그게 지구온난화 때문에 덜 추웠는데 이번에 그 대한 절기를 맞이해서 원래 모습을 찾은 거기 때문에 이것을 이상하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이 이번 추위가 언제까지 이어지냐일 텐데요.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이번 한파는 강하기도 하지만 오래 가기도 할 겁니다. 서울 같은 경우 22일 영하 14도까지 떨어지니까 가장 정점을 보이겠고 바로 풀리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적어도 평년 수준으로 회복되려면 한 27일 정도 되면 요즘에 보이는 평년값으로 회복하니까 지금은 평년보다 낮은 그런 한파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년 수준, 원래 모습을 찾으려면 한 26일 이후 정도가 될 거니까 이번 추위가 한 일주일 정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찬 공기가 바다 위를 지나면서 만들어지는 눈구름 때문에 전라도 서해안, 또 제주도 한라산 부근, 울릉도에서는 21일부터 24일 사이에 제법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전남 서해안과 제주 그리고 울릉도에 눈이 많이 내릴 것으로 전망하셨는데요. 이게 무거운 습설일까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비교적 포근하다가 찬 공기가 내려와서 눈이 내릴 때는 그 내리는 눈이 건설이 아니고 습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한 5cm, 10cm만 쌓여도 비닐하우스 붕괴 이런 게 우려가 되기 때문에 비가 여러 날 내리면 좀 불편하더라도 그 비닐하우스에 눈을 걷어주고 이런 그 수고운 작업을 좀 해야 됩니다.
네, 끝으로 남은 겨울 2월까지 이런 한파가 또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있는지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서울 기준으로 22일 날 영하 14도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정도 떨어지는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게 이제 그 절기상 대한이 지났고 태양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낮은 영하 15도 아래로 떨어진다거나 이런 추위는 없겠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기온은 떨어졌다 오르고를 반복하니까 이번 한파가 올겨울에 가장 추운 시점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승배 한국자연재난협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경찰이 대낮에 금은방에서 업주를 살해하고 금품을 빼앗은 혐의로 구속된 42살 김성호의 신상을 공개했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은 지난 20일 신상공개심의위원회를 열고 김성호의 얼굴, 이름, 나이 등 신상 정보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위원회는 금은방 등에 대한 동종범죄 재발을 막고 사회적 경각심을 주기 위해 결정했다며 신상정보 공개 사유를 밝혔습니다. 김성호의 신상은 다음 달 19일까지 한 달 동안 경기 남부청 홈페이지에 게시됩니다. 김성호는 지난 15일 낮 12시쯤 부천시 원미구의 한 금은방에서 업주인 50대 여성 A씨를 흉기로 찔러 살해한 뒤 2천만 원 상당의 귀금속 40여 점과 현금 200만 원을 훔쳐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오후 1시 4분쯤 동두천시 탑동동의 한 카페에서 불이 났습니다. 최초 신고자는 카페 인근에서 다량의 회색 연기를 목격해 119에 신고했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소방대원 36명을 투입해 불이 난 지 2시간 12분 만에 완전히 진화했습니다. 이 불로 카페 내부가 불에 타며 소방서 추산 4,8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화재 당시 카페 안에 사람이 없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카페 주인은 당시 동파 방지를 위해 수전 옆에 전기 히터를 켜고 문을 잠근 채 외출 중에 화재 소식을 전해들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방은 자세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인천의 주택 매매 가격이 지난해 10월 이후 3개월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인천시가 한국부동산원의 통계 정보를 분석해 발표한 부동산 시장 동향 보고서를 보면 지난해 12월 인천의 주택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은 0.1%로 전월 0.09%보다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연수구가 0.16%에서 0.36%로 상승폭이 가장 컸고 부평구와 계양구도 0.01%포인트씩 상승하며 뒤를 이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